핵심 컨셉은 그거예요. 클릭 한 번으로 디자인 아이디어를 얻는다. 이메일이 왔습니다. The wait is over. 기다림은 끝났다. 타이핑을 여러분 직접 하셔도 됩니다. 한글도 된다. 제가 이미지를 DALL-E 2를 활용해서 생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는 summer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summer를 winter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여름에서 겨울로 바뀌게 됩니다. 겨울복 상당히 괜찮네요. Customize design, 텍스트도 바꿀 수 있고 이미지도 바꿀 수 있고 Move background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배경이 자동적으로 사라졌습니다. 놀랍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후다섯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마이크로소프트 디자이너 waiting list를 예전에 했었는데 이메일이 왔습니다. The wait is over. 기다림은 끝났다. You are 제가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메일이 왔고요. 그 이메일부터 여러분과 함께 어떻게 시작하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결과는 어떤지를 함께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자, 시작하시죠. 이메일을 보고 계신 거고요. 영어로 이메일이 왔습니다. 멋진 디자인을 한 방에 마이크로소프트 디자이너를 이용해서 만들으라고 합니다. 디자인 감각이 엮어 된다고 하고요. 감각이 있으면 더 잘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디자이너에 접속할 수 있는 버튼이 여기 있어요. Try Designer, Try 속옷 회사죠. Try Designer. 자, 여기 중요한 얘기가 있는데요. 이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없으신 분들은 계정을 만들어서 접속을 해야 돼요. 그리고 Designer only available for Mac and PC, 데스크탑 컴퓨터에서만 가능하다고 해요. 모바일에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앱 없습니다. 마시고요. 핵심 컨셉, 클릭 한 번으로 디자인 아이디어를 얻는다. 말이 얻는다는 거고요. 대신 해주는 거죠. 대신 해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 한 번의 클릭으로 디자인이 완성되는지를 함께 살펴보시죠. 그리고 이거를 왜 만드냐 하면은요, 여러분들 소셜 미디어, 예를 들면 페이스북 혹은 인스타그램 그런 소셜 미디어의 게시물을 주로 하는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그런 게시물에 사진을 올리게 되는데요. 만들 때 여러분들이 사진을 직접 찍지 않고요, 텍스트를 넣으면 자동으로 이미지를 생성을 해줍니다. 지금과 같은 건요, hound dog, 강아지 종류죠. Hound dog 우주복 입고요, 자전거 타고 팝콘 먹으면서 하는 hound dog을 생성을 요청했는데요. 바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현실에서는 가능하지만 정말 만들기 어려운 이미지죠. 이런 것들을 DALL-E 2를 활용해서 만든다고 해요. DALL-E 2는 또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이 만든 결과물이 괜찮으면은 좋다고 하고요. 싫으면은 싫다고 하면 됩니다. 이걸 왜 할까요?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더 보완을 하고 싶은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무료로 이렇게 쓸 수 있게 하는 이메일을 저한테 보낸 거죠. 한번 써보고 마음에 들면 좋아요, 싫으면 싫다고 버튼 누르고 접속 시작하겠습니다. Try Designer 누르면 마이크로소프트 디자이너 이렇게 접속이 가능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화면이 중앙을 중심으로 왼쪽 파트, 오른쪽 파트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는요, 지금 보면은 피드백, 나 이거 좋다, 싫다 피드백 버튼이 있고요. 여러 가지 공지창 쭉 있습니다. 그리고 제 계정이 있고요. Manage account. 자, 여기서 보실까요? 당신이 만들고 싶은 이미지를 설명해 주세요. 여기 챗GPT에다가 쓰듯이 텍스트를 여러분들이 넣으면 됩니다. 이게 모든 게 다 처음은 어렵지만 한번 해보면 쉬워요. 쉬운데 막연하죠. 뭘 만들어야 될지. 그럴 때 이제 오른쪽을 보는 겁니다. 여기가 보면은 get inspired, 영감 받으세요 라는 거예요. 이런 텍스트를 집어넣으면 결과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 생각이 떠오르지 않으면 이거 보고 하시면 돼요. 이거를 눌러서 click to try, 이걸 눌러서 이걸 가지고 시작해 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걸 참조해서 타이핑을 여러분 직접 하셔도 됩니다. 한글도 됩니다. 제가 한글 해보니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영어로 다 돼 있으니까 영어로 한번 해볼게요. 자, 저는 지금 요거 괜찮은데요. 요것도 괜찮네요. 재밌네요. Instagram story about my dance workshop next Tuesday with a fun look. 재밌는 설명이 있네요. 지금 이분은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만들고 싶대요. 주제는 댄스, 춤추는 워크샵이고요. 언제 하냐면 next Tuesday 하고 재밌는 옷 복장을 하고 하는 그런 댄스 워크샵이라고 합니다. 영감을 주네요. 영감을 받아서 저도 한번 작업을 해볼 건데요. 자, 여기 보면 요 이미지, 여기 이미지 빨간 산타복 입고 있는 이 이미지, 그죠? 이 이미지를 누가 만들었을까요? 예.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사용자가 올린 이미지 같아요. 네. 하지만 사용자가 직접 이미지를 올릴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면 add image라는 거 있죠? 이 add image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러분들 사진을 올려서 디자인을 요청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generate image, 이건 뭔가요? 자, 이거는요, 이미지를 DALL-E 2를 활용해서 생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개념 이해가 되십니까? 자, 우리가 궁극적으로 만들고 싶은 건 이런 거예요. 텍스트가 조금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미지가 들어가고요. 그죠? 그런 거예요. 이미지하고 텍스트를 적절하게 이쁘게 배치를 해서요. 여러분들 인스타그램이나 혹은 페이스북에 올릴 게시물을 디자인하는 게 이 마이크로소프트 디자이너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디자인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인터페이스를 제안을 해주는 거죠. 이게 쓰기 쉬운지 아니면 쓰기 어려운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됩니다. 뭐 직관적으로 있는데요. 근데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이해하기에는. 자, 아무튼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 나 이거 디자인 괜찮은데 여기서 영감을 시작을 해보고 싶어 이러면은 요거 눌러봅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텍스트가요, 바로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것도 한번 눌러볼까요? Retro poster advertising 누르면 retro poster advertising 똑같은 문구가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추가할 수도 있고요. 뺄 수도 있죠. 여기는 summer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summer를 winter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여름에서 겨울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post 자체가 비슷하지만 옷이 바뀔 것 같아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Generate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자, 보십시오. 네, 아까 받은 post하고 비슷하게 지금 레트로 스타일로 옷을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겨울복입니다. 겨울복 상당히 괜찮네요. 디자인. 그냥 이런 것들 중에서 하나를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 Customize design, 이걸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 상태에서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텍스트도 바꿀 수 있고 이미지도 바꿀 수 있고 사이즈도 바꾸고 폰트도 바꾸고 폰트 색깔도 바꾸고 배경 색깔도 바꾸고 다 하는 겁니다. 여기 왼쪽에 그 메뉴가 다 있는 거예요. 텍스트 박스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타일을 골라 넣을 수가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follow 넣었습니다. 비주얼은요, 여러분들이 추가하고 싶은 비주얼을 넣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거 지금 이 디자인에 어울리는 새로운 디자인들을 추천해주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이 이미지를요, 이렇게 하면은 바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미지도 추가하고 하는 거죠. 그리고 Inspire Me 하면은요, 여러분들 이미지를 여러 가지로 해주고요. 자, 이 이미지를 제가 선택했어요. 여기 보면 remove background라는 게 있습니다. 사람만 남겨두고요. 이 배경은 사라지게 해보고 싶은 거예요. 자, 이걸 한번 눌러볼게요. remove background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자, 보세요. 배경이 자동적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좀 이렇게 키워두고요. 자, 이런 식으로 배치하면 어떤가요? 놀랍죠? 그리고 스타일이 요 뒷 배경하고 잘 안 맞을 때는요, 여기 보면 필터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보면 선샤인 됐네요. 자, 하면 어떻습니까? 느낌이 좀 더 비슷해졌죠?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넣고요. 마찬가지로 이거는 백그라운드를요, 블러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배경이요, 블러가 됐습니다. 자, 이게 구분이 안 되지만 그래도 도드라졌네요. 이런 식으로 디자인하는 겁니다. 아, 대단하지 않습니까? 오후 5시에서도요, 이거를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또 지금 이메일을 받고요. 처음 해보는 건데요. 여러 가지 그 캔바에 있는 기능들이 있으면서도 인공지능 기능이 훨씬 더 직관적이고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제 여러분들이 사진이라든가 텍스트라든가 비디오라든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사용할 수가 있죠. 당연히 그렇게 하는데 쓰이는 버튼이에요. My Media라고. 이거를 활용하시면요, 누르게 되면 자, 이거를 가지고 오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는 거예요. 업로드하는 방법, from this device, 이 장치에서 가지고 오는 방법이 있고요. 스마트폰에서 찍은 사진을 갖고 올 때는 from phone, 구글 드라이브도 있고요. 구글 포토스도 있고요. 그리고 대용량 파일을 지원해주고 있는 드랍박스도 있습니다. 좋네요. 자, 이거 계정을 연동한 다음에 파일을 하나하나 drag and drop 방식으로 가지고 올 수 있는 겁니다. 템플릿이 있고요.
네, 이번 시간에는요, 마이크로소프트 디자이너 주요 기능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디자인 아이디어를 얻는 것도 좋고요. 결과물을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지 생성기를 탑재해서요, 이미지를 만들거나 다운받거나 찾는데 시간을 줄여주고요. 그리고 디자인 레이아웃을 자동으로 만들면서 누구나 손쉽게 멋진 디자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 기능 자체가 상당히 직관적이고 쉽게 쉽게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요, 마이크로소프트 디자이너를 활용해서 작업하는 과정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실제 여러 가지 디자인 사례들을 분석을 해서요, 어떻게 하면 마이크로소프트 디자이너를 활용해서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디자인을 할 수 있는지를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